안녕하세요. Leopard gecko를 사랑하는 제주 두별 렙타일의 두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 돈 쓴 거 아니고요. <laughs> 저 알바생 아니고 <laughs> 예쁜 네, 아가씨들이 호응을 해주고 있는데, 저번에는 초등학생분들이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고등학생분들이 예, 호응을 해주고 계시네요. 네. 연령대가 좀 올라갔죠. <laughs> 이 친구는 GT로 추정되는 친구들이고요. 어머나 귀여워. 어머나 어머나 귀염 뽀짝 귀염 뽀짝. 예. 귀염 뽀짝 귀염 뽀짝 귀염 뽀짝. 이 친구는 예약이 된 친구입니다, 여러분. 예약이 됐고요. 구두 계약이죠. 예. 구두로 찍고 계약하셨습니다. 구두로, 예, 도장 인주 탁탁 찍어가지고 구두 계약하셨고, 이 친구는 첫째고요. 많이 컸죠. 그리고 보시면 깨록띠. 어머나 알비노, 눈 보인다, 눈 보인다, 여러분. 깨록띠 눈이 strawberry albino죠. 빛에 약한데 굉장히 예쁘죠. 깨록띠 같은 클러치고요. 하루 차이로 태어났습니다. 이 친구 먼저 태어나고 그 다음에 이 친구 태어나고요. 저번에 영상에 베이비 군단을 보여드린다고 제가 말씀드려서 이렇게 leopard gecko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자, 얼굴을 빼꼼 빼꼼 빼꼼. 아, 이 친구 여러분, 근데 신기하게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. 이 친구 머리에 이니셜에 Y가 써져 있어요, 여러분. Y 맞죠? Y. 대박이죠, 여러분. 그리고 이 친구는 첫째, 벌써 많이 컸네요. 그리고 이 친구는 예약, 예약. 그리고 깨록띠, 깨록띠. 네, 같은 클러치.
깰록비?
네. <laughs> 어머, 길게 찍으려고 했는데 길게 찍을 뭐가 없네요, 여러분. 네, 그냥 우리 베이비 군단 이렇게 두별 렙타일에서 축복하에 탄생하고 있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면서 옆에 계신 예쁜 고등학생분들과 함께 마무리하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지금 빵 터져가지고. 네. 여러분, 안녕!
안녕!
뿅!